이번 시간에는, 그죠? 공무원 경찰 영어 독해 비법, 그죠? 그 뭐죠? 그 주제 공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 제목 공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첫 번째 시간에 제가, 그죠? 그 빈칸을 했습니다. 그죠? 그 빈칸 하면서 그 주제 제목 공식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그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시간이 사실상 첫 번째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그 제가 그 강의해드렸던 것들, 그죠? 올렸던 영상 중에서, 제 영상 중에서 첫 문장 독해라는 게 있습니다. 그죠? 그 첫 문장 독해, 그죠? 요 첫 문장 독해와도, 그죠? 일목 뭐, 그 연결되는 광선에서 아마 여러분 이거 보시면서 첫 문장 독해도 같이 봐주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죠? 이 공식은 제가 아는 공식이 한 열여섯 개 정도를 제시할 건데요. 오늘은 한 세 가지, 네 가지에서 서너, 세 번 내지 네 번에 걸쳐서 이 주제 제목 공식을, 그죠? 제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가 뭐냐면요. 이제 이거 하기 전에 제가 웜업 하는 건데, 실제로 공식이 필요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문제도 있습니다. 이게 너무 쉬워서 그냥 보면 우리가 바로 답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죠? 자, 이천십칠 년 경찰 일 차 문제인데요. 자, 이거 제목 문제고요. 제목 문제. 경찰 일 차 문제고 제목 문제다. 그죠? 자, 보겠습니다. 타이치, 뭔지 모르겠지만 타이치라는 걸 나왔습니다. 그죠? 그 다음, 그것은 뭐다? 뿌리를 내고 있다. 뿌리를 가지고 있다. 기원하고 있다. 어디에? 중국의 무술에 사용하는 연속되어진 천천히 움직이는 것. 그죠? 느림을. 흐른다, 모션을, 그죠? 흐르는 모션이네. 그죠? 깊은, 느린 호흡, 그죠? 운동시킨다, 신체를. 그리고 뭐한다? 마음을 가라앉힌다. 이까지 지금 딱 나왔는데 다 무슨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타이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지금 마침표가 안 나왔죠? 또 마침표 하나에서 하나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또 너는 움직인다. 하나의 자세에서 또 다른 것을, 그죠? 천천히 움직이면서 너의 몸 무게를, 그죠? 그리고 펼친다. 너의 뭐 사지를 뭐 도전시키면서 어렵게 만들면서 너의 균형을 맞추는 것을 도전하면서, 그것은 뭐다? 뭐와 같아? 우아한 춤과 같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뭐 얘기했어요? 타이치에 관해서 이야기했죠. 그죠? 바로 이 글은 뭐에 관한 글이다? 타이치에 관한 글인데 딱 보시면은, 그죠? 이 타이치라고 나와 있는 건 하나밖에 없죠. 그럼 결국 뭐가 된다? 그죠? 이 번이 되겠죠. 어, 타이치에 관한 글인데 타이치란 말을 써야 되는 거잖아요. 아니면 타이치를 바꿔 쓸 수 있는 무슨 어떠어떠한 무술이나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그죠? 이런 것들이 뭐 나왔느냐는 거죠. 간단한 문제다, 그죠? 이거는. 이건 뭡니까? 한 다리의 균형, 그죠? 한 다리의 균형. 자, 보세요. 여기서 전체적으로 뭐 하는 거예요? 가면서 한 다리가 나온 게 아니고, 요 사지가 나오고 균형 나왔지만, 다른 신체가 움직이고 호흡을 느리가 나왔죠. 얘는 결국 뭐가 된다? 부분이죠, 그죠? 부분은 절대 답이 될 수, 우리가 선지를 선택할 때요, 이것이 답이 안 된다는 것의 핵심이 뭐다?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그러니까 오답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죠? 두 가지가. 하나가 뭐예요? 엉뚱한 이야기. 그죠? 지문과 연관이 없는 것이, 그죠? 지문과 연관이 없는 게 오답이 될 수 있겠죠. 그 다음, 반대로 이야기하는 경우도, 그죠? 오답이 될 수 있고, 또 세 번째 뭐 있습니까? 그죠? 음, 부분이 되겠죠. 그죠? 부분. 이 세 가지는 절대 정답이 되지 않습니다. 그죠? 가장 좋은 방법, 상승시키는 너의 춤을, 춤을. 이 춤은 그 뭐가 됩니까? 이 타이치 비유적 표현으로 사용된 거지, 춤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죠. 그 다음에, 그죠? 음, 뭐, 떨어지는 것의 감소. 그죠? 어, 답은 뭐다? 그냥 이 번. 자, 제가 이제 오늘 이 시간부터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 첫 번째 공식이고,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공식입니다. 알겠습니까? 패턴 일이고, 그죠? 뭡니까? 구나 절이 비동사 앞에 나오면 비동사 뒤에 주제가 된다. 이런 거예요. 내가 주장한다. 뭐가 나왔습니까? 여기 is 동사가 왔죠? 그럼 이 뒷부분이 뭐가 된다고요? 주제가 되고, 이거 가지고 바로 가면 된답니다. 뭐가 있습니까? 모든 학생들은 최선을 다해야 된다. 모든 것에 다 최선을 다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죠? 또 지금 보세요. 음, 지금 is라는 동사가 여기 왔는데 지금 뭐가 나왔습니까? 중요하다는 말이 맞죠. 그죠? 그럼 중요하다가 답이 아니, 여기가 중요하다. 그죠? 이렇게 왔거나 아니면 뭐다? 사실이다. 이런 말이 오면 여기가 답이 아니고 반대편 이쪽이가 뭐가 된다? 답이 되는 거죠. 모든 학생이 최선을 다해야 된다. 그죠? 그 다음 만약에 지금 비동사가 이렇게 왔는데 뒤에 뭐가 왔습니까? not true라고 부정적으로 나왔으면 뭐다? 이거의 반대가 뭐가 된다? 주제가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죠? 그죠? 아주 간단한, 그죠? 어, 그런 것들이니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지 수능 기출을 제가 하나 들고 왔습니다. 그죠? 여러분 보여주기 위해서 수능 기출 문제를 하나 들고 왔는데, 수능 기출 문제를 보죠. 위험한 것, 인터넷에 관하여 아주 위험한 것은 이다. 가 뭐다? 요 뒤에가 뭐가 된다? 그죠? 뭐가 된다? 주제가 되는 거겠죠. 그죠? 또 뒤에 보니까 뭐가 나왔습니까? 그건 보면은 여기에 때문에 왔고, 그죠? 때문에 온 요건 뭐가 된다? 그죠? 부사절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된다? 요 부분이, 그죠? 요 부분이, 그죠? 음. 요 부분이 주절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요 부분의 내용이 뭐가 된다? 그죠? 어, 답이 되겠네. 그것은 완전히 받아 마땅하지 않는, 그죠? undeserved, 그죠? 즉각적인 신뢰를 가진다. 그럼 그것이 뭐겠습니까? 여기서 말한 이 it은 뭐가 되죠? 그죠? 인터넷이 되겠죠. 그럼 인터넷이 뭐 한다? 받으면 안 되는 그런 신뢰를 가지고 있단 말이겠죠. 그죠?
자, 그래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속한 정보 보급을 위해 인터넷의 접근성의 개선이 뭐죠? 이런 이야기 아니죠. 그죠? 신뢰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다. 그죠? 인터넷은 근거 없는 소문을 유포하여 사회 불안을 조장한다. 인터넷이 근거 없는 소문을 퍼뜨린다는 말은 안 나왔죠. 그죠? 음. 그 다음, 인터넷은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정보를 빠르게 보급한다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인터넷의 지적 능력의 향상과 저하를 또 이거 아니고, 그죠? 음. 검증되지 않은 정보를, 그죠? 사실처럼 믿게 한다. 그죠? 받아맞지 않은, 그죠? 보, 음, deserve, 그죠? 받아 마땅한데, 받아 마땅하지 않는, 그죠? 받으면 안 되는 그러한 즉각적인 신뢰성을 가지게 되니까, 그죠? 요렇게 만드니까 답은 뭐가 된다? 그냥 오 번이 되는 거고, 그 이야기를 쭉 해나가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요 공식이 정말 많이 쓰이고, 특히 주제, 제목, 요지의 문제의 정답으로 많이 쓰기도 하지만, 그죠? 빈칸 문제를 풀 때, 그죠? 주제문을 찾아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린, 저번 시간, 그 저번 빈칸 공식에서 말씀드렸던 그곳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도 사용되니까 저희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패턴 일이 가장 중요한 공식입니다. 두 번째, 패턴 두 번째인데요. 역접 연결어 뒤에, 그죠? 뭐가 나온다? 주제가 나온다는데, 여기서, 그죠? 뭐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고, 또 많은 그 우리 거의 공식처럼 알고 있는 건데, 주의사항이 뭐냐면, 이제 but이 있고 however가 있고 yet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뭐다? 이 but을 쓸 때 된다. 문장 첫머리에 뭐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but이 나와야지. 여기 바로 주제가 되는 거지. 이렇게 접속사로 사용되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가 뭐가 된다? 주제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뭐다? but은 문장 첫머리에 나오는 but을 생각합니다. 이때 but은 뭐가 된다? 연결사가 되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음. 그 다음 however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럼 however 뒤에 뭐가 나왔을 때, 그죠? 이렇게 however가 나오면은 뒤에 이렇게 쉼표가 나와서 연결 부사로 사용돼야 됩니다. 그죠? 이게 however가 문장 가운데 와도 좋은데, 그죠? 뒤에 이렇게 쉼표가 나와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이런 게 아니고 만약에 however가 나왔는데, 그죠? 이렇게 문장 앞에 나오든지 문장 가운데 나오든지 간에 이 however 뒤에 뭐가 나오면 형용사나 이렇게 부사가 나왔어요. 그럼 뭐가 된다? 뭐뭐 일지라도라는 말이 되고, 그죠? 이때는 뭐가 된다 했습니까? 이때는, 그죠? 그러나가 되는 겁니다. 뜻이 그러나가 되는 거고, 여기서는 뭐가 된다? 뭐뭐 일지라도가 되는 거죠. 그죠? 뭐뭐 일지라도, 그죠? 그때는 뭐가 된다? 요거 뒤에 나오는 말이 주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죠? 이거는 접속사로 사용돼서 뭐뭐 일지라도가 되고, 아니고 뭐가 된다? 요 경우에, 그죠? 뭐가 나오는 경우? 쉼표, 그죠? 반점이 나오는 경우를 신경 써라. yet도 마찬가지입니다. yet이 문장 앞에 나와야지, 그죠? 그러나가 되는 거지. yet이 부정어 뒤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뭡니까? 아직이란 말이죠. 여기에 뭐가 나왔을 때 부정어가 나오면 아직이란 말이 되었어. 그죠? 뭐가 된다?
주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요거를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But과 however와 왜 뒤에 주제가 나오는데 어떻게 한다? 어떤 식으로 사용된다를 좀 머릿속에 집어넣는 게 좋겠다 이 말이었죠. 자, 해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경찰 일 차 문제다. 그죠? 경찰 일 차 문제. 음. 가르치는 것은 예정되어 있다. 그죠? 전문적인 활동이다. 요구하는, 그죠? 긴 그리고 복잡한 뭐 훈련을, 뭐뿐만 아니라 공식적인 자격뿐만 아니라, 그죠? 이런 가르치는 행동은, 그죠? 간주되어진다. as 뭐로서 흐름, 지식의 흐름이다. 그죠? 높은 원천에서, 그죠? 텅 비어 있는 상자 속으로, 그러니까 지식이 흘러 들어가는 내 말이네요. 그죠? 음, 가르치는 일이자, 이거 뭐에 관해서 하고 있습니까? 이 teaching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네요. 결국 뭐다? 여긴 다 teaching에 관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죠? 음. 학생의 역할은 뭐다? 뭐뭐 중에 하나다. 받아들이는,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중에 하나다. 선생님의 역할은 뭐다? 어, 뭐뭐 중에 하나다. 그것을 보내는 것 중에 하나다. 그죠? 있다. 뭐가 있다? 분명한 차별이 있다. 구별이 있다. 그죠? 어, 가정되어진 뭐 사이에, 음, between 나왔죠. 그죠? 그 알고로 되어 있는 사람과, 그죠? 어, 다른 사람 사이는. 대개 젊은 사람들은 예정되어 있다. 알지 못하는 것으로. 그러나 나왔죠. 여기에 뭐가 나왔다고요? 그러나, 그럼, 그죠? 여기에 이렇게 그러나가 나왔다는 말은 요 뒤에 뭐가 된다? 그죠? 요 뒤에 주제가 된다는 거겠죠. 그죠? 그럼 뭐 나왔습니까? 가르치는 것은 될 필요가 없다. 그죠? Not be 되면 할 필요가 없다. 뭐 필요가 없다? 그죠? 음, 영역일 필요가 없다. 특별한 그룹의, 특별한 그룹의, 특별한 사람들의 영역이 아니다. 그죠? 아무나 할 수 있다 말이네. 또 뭐가 필, 뭐가 될 필요가 없다? 그죠? 나, 그, 노아 같죠? 간주될 필요가 없다. 그죠? 뭐로서? 그죠? 음, 기술적인, 특히 그 기술적인 분야로 합니다. 가르치는 것은 뭐가 된다? 특별한 사람만이 하는 것이 아니다. 그건 뭐다? 아무나 가르칠 수가 있다는 거죠. 음, 가르치는 것은 뭐 한다? 안내하는 것과 같아. 그죠? 음, 그리고 도와준 것 같아. 그죠? 뭐보다는 강요하기보다는 정보를 어디에? 그죠? 예정되어져 있는 텅 빈 머릿속에. 아무나 가르칠 수 있다 이 말이네. 찾아봅시다. 교사들은 주입식 교육 방법을 지향해야 된다. 이런 말 안 나왔고 이거 아니고요. 모든 사람은 가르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장치. 잠재력을 가지고 어, 모든 사람은 가, 가, 모든 사람이 가르칠 수 있는 거네. 그죠? 어, 됐고. 가르치는 일은 복잡한 훈련을 요구하는 전문적 활동이 아니죠. 지금 이 번하고 삼 번이 반대죠. 삼 번이라고 간 경우는 이 경우에 있겠죠. 그죠? 근데 그러나 나왔으니까 뭐다? 이 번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학생들은 지식을 흡수하기 위해 개방적인 자세를 취해. 학생들의 자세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가르치는 자세에 대한 이야기가 주객이 전도됐고 답은 뭐가 된다? 그래서 이 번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왜 이거 쭉 읽고 나서 어 뭐가 답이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요 부분이 답이 되니까 요 부분은 내려가는, 그죠? 여기서 답이 나온다. 그죠? 음.
그 다음 사 번, 그죠? 이천십삼 년 국가직 문제네요. 그죠? 음. 오랫동안 였다, 부분이었다, 그죠? 민속의 지혜의 부분이었다. 뭐다? 출생 순서는 강력하게 영향을 끼친다. 성격에, 지성에, 그리고 성취에. 그러나 나왔죠. 뭐가 나왔습니까? 그러나. 그럼 그러나 나왔고, 그죠? 여기서 핵심적이 될 수 있는 게 이렇게 그러나 나왔고, 또 뭐다? 뒤에 쉼표, 그죠? 오늘 그러나. 대부분의 조사는, 그죠? 대부분의 조사들, 그죠? 주장한다, 대기하라고. 첫 번째 태어난 것은 뭐한다? 급진적으로 다르다, 그죠? 다른 아이들하고, 그죠? 다르다라는 그런 조사의 주장, 대부분 주장들은 뭐다? 믿을 수 없다. 그럼 뭐한다? 다른 말로, 그죠? 빨리 태어난다고 해서, 그죠? 그 사람이 더 똑똑한 것이 아니다, 이 말이네, 그죠? 음. 그리고 지금인 것 같아, 뭐인 것 같아? 어떠한 출생 순서는, 그죠? 지성이나 성격에 대한, 에 대해서 출생 순서의 영향은, 그죠? 뭘 것 같아? 씻겨져 나온 것 같아? 없는 것 같아, 그죠? 모든 다른 영향 때문에, 그죠? 어떤 사람의 삶에 있어서, 그리고 사실상 하면서 예를 드는 거니까 결국 뭐가 되는 거예요? 출생 순서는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그죠? 출생 순서는, 그죠? 그 사람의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출생 순서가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가 뭐가 되겠습니까? 그죠? 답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그걸 찾으면 되겠죠. 어, 출생 순서가 뭐 한다? 영향을 끼치지 않는 부분을, 그죠? 답을 찾으면 된다, 그죠? 첫 번째 태어난 아이들은, 그죠? 친절하다 보다 다른 사람이 친절하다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죠, 그죠? 그 다음 출생 순서는 영향을 끼친다. 그 사람의 지성에 아니죠. 그 다음 나이 많은 아 어른들, 그죠? 형제의 성격은 다르다 뭐하고 젊은 아이의 성격하고, 나이 많은 아이와 젊은 형제와의 그 사이의 성격을, 그제 관한 차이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죠. 그 다음 출생 순서는, 그죠? 아무런 연관이 없다. 그 사람의 성격하고. 그럼 그 뭐다? 답은 답은 삼 번, 사 번 아무런 영향이 없다가 되는 게 사 번이 답이 되는 거죠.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죠? 그죠? 음. 그 다음 오 번 요지로 적절한 거. 수능 기출이네, 그죠? 음. 실제적인 상황에서, 그죠? 있다. 여지가 없다. 잘못의 여지가. 우리는 뭔다? 배운다. 그죠? 피하는 것을 모호함을 의사소통에. 어, 예를 들어서 한 소방관은, 그죠? 필요하다. 행할, 어, 발행할 필요가 있다. 그의 명령을, 그죠? 절대적으로 분명하게. 가 뭐다? 이걸 주제는 분명하게, 그죠? 잘못된 여지가 없는 식으로 뭐 해라? 답을, 그 뭐야? 답을, 명령을 해라, 지시를 해라, 이 말이겠죠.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분명히 해라가 답입니다. 왜? 여기서 예를 들어서가 나와서. 그런데, 그죠? 보세요. 그런데 그렇게 하고 바로 넘어가면 되는 것이 아니라 가보니까 뭐가 나왔습니까? 그죠? 쉼표가 있는 그러나가 나왔죠. 만약에 이 부분이 없다면, 이 부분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뭐가 되겠습니까? 답이 뭐가 된다? 분명히 명령해라, 분명히 지시해라가 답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그러나가 나왔으니까 여기까지 했던 말을 뭐한다? 뒤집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결국에 봅시다. 만약에 과제가, 그죠? 만약에 과제가, 그죠? 언급되면, 다소 모호하게 언급되면, 그러면 너는 뭐다? 가질 수 있다. 보다 많은 여지를 뭐하는? 생각하고 창의적이 될까 뭐다? 애매모호하게 하는 게 뭐다? 창의성을 발달시키고, 창의적으로 되는데 도움을 준다. 이게 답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없었다면 여기서 답이 나왔을 건데 이 however라는 역접이 나왔기 때문에 뒤에서 답이 나오는 거죠. 좀 괜찮은 문제다, 그죠? 그럼 자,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 소방관들은 업무 시행 시 정확한 의사소통이 필요하다. 여기 없었다면 답은 일 번이었겠죠. 그죠? 근데 이 however 이하가 나왔기 때문에 음, 얘가 답이 아닙니다. 그죠? 상사는 부하의 업무에 지나치게 간섭하는 게 좋지 않다. 이런 이야기 안 나왔고요. 정확한 정보 해석을 위해서 여러 가지가 아니죠. 그죠? 대화에서 애매한 표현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 아니죠. 애매모호하게 하라고 했잖아요. 그죠? 어. 상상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상상이 필요한 상황이죠. 다소 모호한 말이 도움이 될 수 있다. 답 뭐다? 답은 오 번이 될 수 있는 거죠. 그죠? 이건 문제. 무슨 문제인지 알겠죠? 제가 왜 이걸 예로 들은 것도 알 수 있고, 그죠? 자, 여기로 갔다가 뒤집어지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보고, 예를 들어서 보고 답을 고른지 말고, 답을 골랐으면 답을 고른 다음에 뭐다? 혹시나 뒤에 역접이 나오지 않는가를 체크해 줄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 그죠? 음. 그 다음, 이 패턴 삼이 뭐다? 예시, 나열 앞에 뭐가 나온다? 답이 나온답니다. 그죠? 이런 말들이 나오면 이 앞에 주제가 되고요. 이런 열거가 나오면 이 앞에 뭐가 된다? 주제가 되는 거죠. 하지만 뭐 한다? 더 큰 게 뭐다? 여기에 그러나 역접이죠. 그죠? 역접. 역접이 나오지 않아야 되는 거지. 만약에 방금 본 문제처럼, 그죠? 이렇게 뭐가 나온다면 역접이 나와서 뒤집힌다면, 그죠? 뒤집힌다면 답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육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그죠? 이천십팔 년 소방 문제네요. 육체적 활동은 핵심이다. 그죠? 향상시키는데 개인의 건강을 첫째 나왔죠. 뭐 나왔습니까? 첫째. 여기에 첫째 나왔습니다. 그죠? 그거 보니까 둘째 나왔죠. 그건 뭐다? 이거 쭉 뭐다? 어, 열거, 나열. 그럼 결국 뭐다? 육체적 활동은 최고다. 그죠? 어, 육체적 활동, 어, 신체 활동. 그죠? 답 일 번 끝이죠. 천사 문제다. 그죠? 어, 천사 아니에요? 이 문제, 아마 이 문제는, 그죠? 빵점 맞지 말라고, 그죠? 어, 뭐 내준 문제가 아닌가, 그죠? 어, 볼 필요도 없다, 그죠? 음. 그 다음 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음.
수십 년간, 그죠? 고고학자들은, 인류학자들은, 고고학자들은 뭐 했다? 자세를 취했다. 첫 번째 미국 사람들은 왔다. 그죠? 뭐 한다? 어, 뭐, 인구를 차지하려고, 그죠? populate가 거주하다 이 말이겠네요. 그죠? 그죠? 미국이라는 아메리카 대륙을, 그죠? 건너서 이 길을, 그죠? 그리고 뭐, 연속되어진 땅, 그죠? 연결된 아시아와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그러나 나왔네요. 다른 고고학자들은 어떤 고고학, 그죠? 음. 여기에 어떠한 한 고고학자가 나왔고요. 여기도 뭡니까? 다른 고고학자가 나왔다. 그러나 연결시킨다. 아, 뭐, 그 아메리카를, 그죠? 어, 남쪽, 그죠? 어, 솔로트런, 그죠? 문화, 고대 유럽의, 그죠? 어, 이걸 연결시키네요. 그죠? 그 다음, 그럼 한다. 내포한다. 초창기 바다 여행을 가로지르는 뭐다? 대서양을. 음, 그러나 또 다른, 그죠? 그러나, 여기 또 뭐 나왔습니까? 또 다른 나왔죠. 그럼 결국 뭐 하는 거지? 이거는 전부 다 뭐가 된다? 그죠? 열거죠. 그럼 이 열거를 다 뭐 하는, 포괄하는 게 답이 되겠네요. 근데 전부 다 뭐 하고 있습니까? 어떤 의견을 제시하고 있죠. 그죠? 여기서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네요. 그죠? 얘를, 얘를 A라 하고, 얘를 B라 하고, 얘를 C라 하면 A도 뭐뭐라고 의견을 제시했고, B도 뭐뭐라고 의견을 제시했고, C도 뭐뭐라고 의견을 제시했죠. 그죠? 그럼 A, B, C의 의견은 뭐한다? 뭐죠? 다, 그러나로 나왔으니까 뭐다? 다 달라. 그러면 A, B, C 고고학자들의 다양한 의견 하면 답이겠네요. 그죠? 증거, 그죠? 승인하지 않는 있다, 이주를, 그죠? 베링랜드. 자, 이게 답 아니죠. 왜? 지금 A의 의견이죠, 이거는. 이거는 A의 의견이고, A의 의견은 곧 뭐 한다? 부분이 되니까. 부분은 답이 아니니까 일 번 답 아니다. 그죠? 이 번. 어떻게 아메리칸들은, 처음 아메리칸들은 생존했나, 그죠? 아이스 에이지를, 그죠? 어, 음. 아이스 에이지가 뭡니까? 그죠? 아이스 에이지가 나왔네, 그죠? 그건 뭐다? 이것도 아니죠. 부분적으로 나왔으니까. 그 다음, 발전. 바다 여행의 발전. 초창기 바다 여행은 뭡니까? 베, 뭐, 바다, 그 베링해를 건너. 이것도 아니죠. 그죠? 어, 틀렸고. 그 다음, 그죠? 서로 서로 경쟁하는 이론, 뭐에 관한 어떻게 아메리카가 그 첫 번째로 인구가, 그러니까 고고학자 에이비씨에 대한 서로 서로 다른 의견들이 된다. 그럼 뭐다? 답은 예, 사 번이 되는, 서로 서로 다른 의견을 제시하는 건 뭐가 되기 때문에 사 번이 되기 때문에 답은 뭐가 된다? 그죠? 사 번이 되는 거겠죠. 어떻게 푸시는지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팔 번 보겠습니다. 팔 번 수능 기출이네요. 그죠? 지위의 상징은 이다. 어떤 것이다. 대개 값비싸고 아, 드문 물건이다. 가리키는 높은 사회적 지위를, 그죠? 그 소유, 소유자에게, 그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고려되어지는 것은 지위의 상징이라고, 그죠? 고려되어지는 것은 다르다. 뭐 사이에서, 문화마다, 뭐에 기초해서, 위치, 그죠? 그들의 경제적, 기술적 발전의 상태에 기초해서, 그죠? 그리고, 그죠? 흔한 지위의 상징은 변한다. 그죠? 이거 뭐에 대해서입니까? 지위의 상징에 대해서, 그러니까 뭘 선택했다? 지위 상징, 그죠?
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죠. 그죠? 이 status symbol에 대해서, 그죠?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음. 지의 상징은 나타낸다. 문화적인 가치, 그죠? 사회의. Let's take, 예를 들어보자죠. 그죠? Let's take some example. 예를 들어보자. 그럼 얘네 이거는, 그럼 답은 뭐가 된다? 지의 상징은 나타낸다. 뭐다? 문화적인 가치, 사회의 문화적 가치를. 그럼 지의 상징은 사회적, 문화적 상징을 나타낸다. 그죠? 음, 그죠? 그대로 나왔네요. 이 말이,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신다. 자, 이렇게 놓고 우리 뭐 해야 됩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답을 골랐다. 그러면 뭐 있는가 봐야 돼요? 그러나가 있는지, 역접에 있는지 봐야 되는데, 역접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전체적으로 역접이 안 나오니까 답은 그냥, 그죠? 이 번으로 처리하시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했는데요. 첫 번째 시간으로, 그죠? 공식 제가 오늘 세 가지를 제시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요 다음 시간, 그죠? 제가 거의 매일 해서 올려서 한 삼 회 내지 사 회 정도에서 여섯 개의 공식들을 다 정리해 드릴 테니까 이 공식을 머릿속에 좀 기억하시면서, 그죠? 첫 문장 독해와 같이 공부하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문제를 보고 접근하신다면 좀 더 빠르게, 좀 더 정확하게, 빠르게보다는 정확한 것 같아요. 그죠? 아무 생각 없이 글을 읽고, 어, 이거 답이다. 이건 아니고, 어떤 것이 오답이 되는가를, 그렇죠. 오답이 되고 정답이 되는가를 생각하면서 문제를 푸신다면 정확하게 풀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